안녕하세요. 꼼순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집에서도 힐링의 시간을 만들어줄 가정용 사우나 추천 베스트 텐을 가져왔어요. 자, 그럼 벌써부터 기대되시죠? 함께 시작해볼까요? 베스트 십. 에버조이 건식 원적 외선 반신욕기. 상반신만 사용 가능한 반신욕기. 원적 외선 기능까지 탑재된 건식 사우나네요. 베스트 구. 젠엔브이 사우나 찜질방 가정용 찜질기. 이 인용 홈사우나로 코지한 데이트도 가능하겠죠? 의자 세트도 포함되어 있어요. 베스트 팔. 젠엔브이 전신 사우나 고급형 일 인용 스팀 사우나. 일 인용 스팀 기능이 있는 습식 홈 사우나. 개인 찜질방의 느낌이랍니다. 베스트 칠. 접이식 전신 사우나 찜질기. 이동하고 보관하기 쉬운 접이식으로 전신 사용이 가능해요. 베스트 육. 다온 몰디브 전신 사우나. 편백나무와 햄록 이종 재료로 만들어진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사우나. 베스트 오. 반신욕기 일 인 홈스월드 가정용 사우나. 일 인용의 접이식 욕조까지. 간이 이동식으로 아주 깊은 욕조 디자인이에요. 베스트 사. 가정용 사우나 원적 외선 이동식 건식 편백 사우나. 원적 외선 기능의 건식 사우나로 편백나무 재료 사용. 일 인용으로 혼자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 베스트 삼. 힐링유 원적 외선 건식 접이식 반신욕기. 원적 외선과 건식의 만남. 접이식 반신욕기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 베스트 이. 주나 고급형 가정용 전신 사우나. 일 인용 휴대용 홈 사우나. 이동식 디자인으로 어디든 가져다 놓고 개인 찜질방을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top pick 베스트 일. 가정용 사우나 원적 외선 이동식 건식 편백 사우나. 원적 외선 기능의 건식 사우나. 이 인용으로 편백나무 재료를 사용해 만든 최고의 사우나. 오늘 추천해드린 가정용 사우나들은 모두 흥미롭지 않으셨나요? 여러분의 쇼핑을 도와드리고자 준비한 이 추천 리스트 꼭 참고해서 힐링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꼼순이와 함께 더 다양한 추천을 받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